배우 김혜윤이 최근 진행된 삼십사 회차 여자 배우 부문 슈퍼스타 브랜드 파워 투표에서 눈부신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이번 투표는 이십일일부터 이십팔일 오후 두 시까지 톱스타뉴스의 슈퍼스타 브랜드 파워 투표 페이지에서 실시되었으며, 김혜윤은 총 투표수 이백삼십오만 구천오백육십 표 중 백칠만 삼천사백삼십 표를 얻어 사십오 점 오 퍼센트의 압도적인 득표율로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김혜윤의 승리는 팬들의 뜨거운 응원과 지지를 바탕으로 이루어진 결과입니다. 이 위에는 삼십만 팔천사백삼십 표를 획득한 김소은이 이름을 올렸고, 삼 위는 이십육만 이천칠백십 표를 얻은 배우 이세영이 차지했습니다. 이어서 임윤아, 김유정, 안은진, 권유리, 박은빈, 김지원, 전소민 등도 상위 십 위권에 랭크되며 저마다의 인기를 증명했습니다. 김혜윤은 천구백구십육 년생으로 현재 이십칠 세이며 이천십삼 년 케이비에스 이 드라마, 티비소설 삼생이를 통해 배우로 데뷔했습니다. 그가 본격적인 인지도를 얻은 계기는 이천십팔 년 제이티비씨 드라마 스카이캐슬에서 강해서 역을 맡으면서부터입니다. 당시 그는 뛰어난 연기력으로 많은 이들의 주목을 받았고, 이후 엠비씨 어쩌다 발견한 하루, 티비엔 청춘기록, 제이티비씨 설강화, 스노드라프 등 여러 드라마에 출연하며 꾸준히 활동을 이어왔습니다. 최근 김혜윤은 티비엔 드라마 선재없고 튀어에서 여자 주인공 임솔 역을 맡아 상대 배우 변우석과의 뛰어난 케미스트리로 많은 사랑을 받았습니다. 이 드라마는 엠지세대 사이에서 폭발적인 화제성을 모았으며 팝업 스토어와 대본집 발간 등 다양한 이벤트가 진행되기도 했습니다. 또한 김혜윤은 지난 오월 서울에서 열린 팬미팅 해피니스를 통해 팬들과 직접 소통하며 그들의 응원을 받았습니다. 일본과 대만에서도 팬미팅을 진행하며 글로벌 인기를 입증한 김혜윤은 현재도 활발한 활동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현재 슈퍼스타 투표 홈페이지에서는 팔월 월간 슈퍼스타 브랜드 파워 투표, 빌딩 오 개 전광판 광고를 지원하는 최고의 앨범 투표, 구월 생일 스타 전광판 광고 지원 투표 등 다양한 투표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특히 삼십오 회차 남녀 가수 및 배우, 예능 출연자와 케이팝 관련 분야의 투표가 함께 진행되며 많은 팬들이 참여하고 있습니다. 김혜윤의 성공적인 성과와 팬들과의 소중한 소통은 앞으로도 계속될 것이며 그의 활동은 많은 이들에게 큰 기쁨과 감동을 주고 있습니다.